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시간 이슈를 여러분께 연결해드리는 이슈 커넥트 진행의 조윤아입니다. 저희는 매일 다섯 가지 이슈 여러분께 연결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첫 번째 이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 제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한화 십 년 내 미국에서 외년 원잠 두세 척 건조 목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기사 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주 필라델피아에 한화 필리 조선소를 갖고 있는 한화 측이 향후 십 년 이내에 미국에서 매년 두세 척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그러니까 원, 원잠을 만든다는 내부 계획을 갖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현지 시간 십 일 보도를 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날 이 사안에 정통한 소식통을 인용해 한화가 신규 프로젝트 역량을 확보하기 위해 필리 조선소 주변 지역에서 사업 확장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며 이같이 전한 바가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지난해 십이월 인수한 필리 조선소는 한국과 미국이 협력하는 마스가 프로젝트의 핵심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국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쇠퇴한 미국의 조선업을 부활시키겠다고 공언해 온 바가 있습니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의 이날 보도는 한국이 최근 승인을 받은 원잠 건조의 장소를 놓고 일부 혼선이 빚어지고 있는 가운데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한국 정부는 원잠의 국내 건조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지난 칠 일 원잠의 건조 장소와 관련 정상 간 대화에서는 한국에서 짓는 것으로 논의한 사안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앞서 안규백 국방부 장관도 지난 오 일 국회 국방위원회 전체회의에서 필리조선소는 기술력과 인력, 시설 등이 상당히 부재한 면이 있다고 판단한다라면서 원잠을 국내에서 건조해야 된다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날 기사에서 한화가 건조를 목표로 한다는 두세 척이 한국의 원잠인지 미 해군에 인도할 원잠인지 등은 구체적으로 설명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현재 한화 필리 조선소는 일 년에 상선 한 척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한화가 한국에서 일주일 만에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슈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한화가 미국에서 십 년 내에 원잠을 건조를 할 것이다. 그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힌, 어, 보도한 기사였습니다. 에이아이의 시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이냐, 좀 단기, 중기, 장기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본다고 한다면요. 필리조선소의 인프라가 확장되고 인력 채용이 시작이 된다면 교육 및 설비 투자가 진행될 수 있고 또 신조 감, 잠수함 건조보다는 신뢰도 구축이 중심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정리를 해줬고요. 중기를 본다고 한다면 신조 함정 건조 수주가 시도가 된다면 실제 착공 가능성이 발생할 수 있고 연간 건조 한두 척 수준으로 수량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인력 공급망이 안정화되고 미국 내 조선 생태계 협업이 확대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장기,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의 기준으로는 팔에서 십 년 이내를 본다면요. 매년 두세 척이 현실 가능성 있는 시기라고 판단을 해줬습니다. 다만 여기까지 가려면 앞에서 언급한 리스크 상당 부분이 해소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이 에이아이가 정리해준 관심 포인트를 좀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이 미국 해군으로부터 어떤 건, 신조 건조 계약을 실제로 확보하느냐가 관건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지보수 계약에서 신조로 넘어가는 점프가 핵심이고 필리 조선소의 인력 확보라든지 설비 투자, 생산 효율성이 얼마나 빠르게 확보되느냐, 이 진행되느냐도 중요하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그 첫 번째 이슈 한화 관련돼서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쿠팡의 로켓 배송 관련된 소식입니다. 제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기사 소비자 모두 원하는데 민노총 새벽 배송 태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쿠팡 새벽 배송 관련돼서 이해 관계자들의 의견 차이가 상당히 있습니다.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이커머스 업체 쿠팡에서 새벽 배송 아르바이트를 하는 박성현, 가명입니다. 박성현 씨는 육 일 민주노총 산하 전국택배노조의 새벽 배송 제한 주장을 접한 뒤 어, 그럼 그들이 내 빚을 대신 갚아주나요? 라고 토로를 했습니다. 박 씨는 신부전 증상을 앓고 있는 아버지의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낮에는 편의점에서 밤에는 택배 기사로 일하는 투잡러인데요. 그는 새벽 배송 현장을 나가보면 저와 같이 이 힘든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참 많다라면서 병원비 때문에 빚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삶을 책임져 줄 것도 아니면서 왜 일자리를 없애려고 하는가라면서 반발을 했습니다.
자, 지난 오일과 지난 십이일 민주노총 산하 택배노조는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열린 사회적 대화기구 회의에 참여해서 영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초심야 배송을 제한하자라는 방안을 제안 논의하면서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새벽 배송 같은 경우에는 십사 년도에 도입이 됐습니다. 올해 시장 규모가 약 십오조 원에 달하고요. 어, 이 새벽 배송을 제한하자라는 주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노동 때문에 발생하는 택배 기사들의 과로사를 방지해야 된다라는 이 주장으로 시작이 됐고, 또 지난해 오월 이십팔일 숨진 쿠팡 씨엘에스 대리점 배송기사 고 정슬기 씨 사례가 근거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실제 택배 기사들의 반론도 거센 상황입니다. 쿠팡 위탁 택배기사 약 일만 명이 소속된 쿠팡 파트너스 연합회가 지난 삼일 이천사백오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긴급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들 중 약 구십삼 퍼센트나 새벽 배송 금지에 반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비자 관련돼서도 한번 보자면요. 새벽 배송을 금지할 시에 소비자 편익 저하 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국 온라인 쇼핑, 쇼핑협회는 지난 사일 새벽 배송이 맞벌이 부부, 일 인 가구, 영유아를 둔 부모, 환자 등 다양한 계층의 일상에 깊숙이 자리 잡았다고 밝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암 환자 A씨는 어, 건강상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얼마 없어서 새벽 배송 신선 제품에 의존하고 있다라고 밝혔고요. 배송이 금지되면 직접 오프라인 매장에 사러 다녀야 할 텐데 걱정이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민노총 같은 경우에는 이 노동자들의 안전이나 이러한 거, 그리고 과로사를 방지해야 된다 등의 이유로 새벽 배송, 그러니까 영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초심야 배송을 제한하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아무래도 배송기사들의 상당수는 당장 내 일자리를 잃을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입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도요, 저도 쿠팡 새벽 배송을 어제도 받아봤지만 많은 분들이 이 쿠팡 하면 새벽 배송, 로켓 배송 계속해서 떠올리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각계각층의 이 의견들이 계속 갑론을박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돼서 에이아이의 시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언 및 유의할 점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우리 방금 이야기 나눴던 배송시간 선택권이라든지 생활 편의가 핵심이기 때문에 서비스 품질 하락 또는 비용 증가가 우려사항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물류업계, 유통업계는 노동환경 개선 비용을 어떻게 부담하고 또 전환해 나갈지가 관건이겠고요. 노동계 측에서는 단순히 새벽 배송 금지나 제한이 아닌 배송 전 과정에서의 과로 리스크 구조를 개선하는 방식이 설득력 있어 보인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정책 설계 측면에서 보면 시간대 제한만 갖고 해결을 하기보다는 인력 충원, 기술 투입, 근무 형태 개선 등이 병행이 되어서, 돼야지 갈등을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살펴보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정치, 사회적 여론이 큰 변수라고 합니다. 노동권 보호, 소비자 편익, 산업 경쟁력 등이 동시에 거론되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압도적 우세를 갖기는 어려워 보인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세 번째 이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모건 스탠리가 내년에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백십육 조로 예상을 했습니다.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가 반, 메모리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고 분석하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십사만 사천 원, 칠십삼만 원으로 각각 제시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오늘 삼성전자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이십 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삼성전자 오늘 영 점 일 퍼센트 소폭 올라서 십만 삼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목표 주가 십사만 사천 원과는 꽤 차이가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볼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 어, 영 점 삼이 퍼센트 빠져서요. 육십일만 칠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모건 스탠리가 제시한 이 전망치 칠십삼만 원과는, 음, 갭이 좀 큽니다. 자, 강세장이 올 경우 삼성전자는 십칠만 오천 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무려 팔십오만 원까지 오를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는 특히 내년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전망치를 백십육조 사천사백팔십억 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디바이스, 그러니까 디에스 부문이 구십사조 육천이백오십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는 바-, 메모리 반도체 강세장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면서 새로운 가격 고점은 일반적으로 새로운 주가 고점으로 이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이번 사이클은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수익이 막대하게 창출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어, 모건 스탠리는 디램과 낸드 가격이 고점을 경신하고 있다면서 디디알 파이브 현물 가격은 구월에 칠 점 오 달러에서 현재 이십 점 구 달러로 급등했다고 어, 내다봤습니다. 어, 이야기를 했고요. 보고서는 이번 메모리 반도체 강세장이 사에서 여섯 개 분기 지속될 것으로 내다보면서 특히 에이아이 추론 관련 수요가 높아지는 등 과거와는 다른 구조적인 국면에 들어갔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이슈는 모건 스탠리가 내년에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백십육 조로 내다봤다라는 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의 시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낙관 시나리오부터 살펴보시면요. 이천이십육 년, 그러니까 내년이죠. 메모리 가격이 상승세로 돌아서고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포 등 고부가가치 메모리 시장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 스마트폰, 가전 등 세트 부문도 건-, 견조한 실적을 보이며 전체 매출, 영업이 크게 개선될 수 있다. 이런 것이 낙관 시나리오 중에 하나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예상대로 영업이익 백십육조 원을 달성을 하거나 근접하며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개선이 된다면 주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라고 봤고요. 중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메모리 가격이 반등이 있으나 기대만큼 급격하지 않고 또 이 삼성전자의 경쟁사도 빠르게 대응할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스마트폰 가전 부문은 안정적이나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고 또 영업이익은 상승한다라고 하더라도 백십육 조까지는 못 미칠 경우 예컨대 팔십에서 백조 원 정도의 머무를 가능성을 중립 가능성으로 예측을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관 시나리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경기가 둔화되고 또 반도체 가격의 하락세가 지속이 된다면 메모리 시장의 회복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또 삼성이 에이치비엠포나 파운드리 등 첨단 분야에 대해서 시장 기대만큼 시장을 확보하지 못하거나 또 영업이익이 하락 혹은 정체 흐름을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투자 심리가 약화될 수 있겠죠. 그리고 주가에는 하방 리스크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좀 전반적으로 우리가 살펴봤을 때 에이아이의 그 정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시에 삼성전자가 어떤 제품, 사업에서 수익 개선을 이룰 것인가, 글로벌 수요, 가격 흐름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에 대해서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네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는 현대차 그룹 관련된 소식입니다. 현대차가 국내 첫 그린수소 항만을 평택에서 만든다고 하는데요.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평택시과 손잡고 평택항을 탄소 배출이 없는 그린수소 항만으로 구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탄소 중립을 목표로 국내 항만 터미널에 수소 에너지를 도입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현대차 그룹은 평택시청에서 탄소 중립 수소 항만 구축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평택항을 그린 수소 항만으로 조성을 하고요. 평택항을 기반으로 녹색 해운 항로를, 항로의 기틀을 다진다라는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는 이번 수소 관련 사업을 총괄을 하고 기아와 현대글로비스는 수소 애플리케이션의 도입 및 운영을 담당합니다. 평택시는 배관 인프라 등 수소도시 구축 관련 제반 사항을 관장을 합니다. 평택지방해양수산청은 인허가 지원 및 시행 세칙 개선을, 개선을, 경기 평택항만공사는 규제 개선을 맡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과 관련돼서 현대차 그룹이 국내 첫 그린 수소 항만을 평택에 만드는 것에 대해서 에이아이의 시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회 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기회를 가져갈 수 있는지 살펴보자면요. 수소 생태계 선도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요. 물류, 에너지, 모빌리티 결합 시너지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가 수소도시나 수소항만 등 그린수소 인프라 확장에 나서고 있다라는 점에서 민관협력 확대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부 정책 맥락, 맥락과의 정합성 부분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리스크와 한계도 있을 수 있겠죠. 인프라 구축 비용과 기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 신규 인프라가 아무래도 많이 필요하고 또 초기 투자 비용, 시간 부담이 크다라고 언급을 해줬고요. 또 수소 공급 안정성 및 비용 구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가격 경쟁력이 아직 전면적으로 확보된 것은 아니라는 점 여러분께서도 짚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항만 운영 및 물류 구조 변화의 복잡성, 기술 상용화 리스크까지 짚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의 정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만 물류 수소와 운송 구조 변화와의 시너지가 관건이라고 봐줬고요. 또 초기 비용이 높은 만큼 사업 모델이 명확하게 만들어져야지 수익화 가능성이 올라간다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추가적으로 해외 수소, 암모니아 공급망, 글로벌 물류 환경 변화, 항만 규, 국제 규제 등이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이슈는 현대차가 국내 첫 그린 수소 항만을 평택에 짓는다라는 계획을 발표했다라는 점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도 현대차 관련된 이슈가 또 있었습니다. 현대차가 중국과 인도 시장에 어, 대응을 하기 위해서 역사상 첫 현지인 씨이오, 외국인 씨이오를 발탁을 했습니다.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인도와 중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현지 외국인을 처음으로 수장에 앉히는 파격 인사를 단행을 했습니다. 이는 중국은 설, 법인 설립 이십삼 년 그리고 인도는 이십구 년 만의 일입니다. 현지 사정에 밝은 전문가를 앞세워 신흥시장인 중국과 인도에서 판매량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계획으로 분석이 됩니다. 자, 현대차는 십 일 중국 합작법인 베이징 현대 씨이오 격인 총경리 자리에 리펑강 전 에프에이더블유 아우디 부총경리를 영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리펑강 신임 총경리는요, 주목할 점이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비교적 어린 편입니다. 젊은 편이고요. 자, 현대차 관계자는 리펑강 총경리는 연구개발 직무에서 커리어를 시작해 전략기획, 판매 운영 및 브랜드 구축을 아우르는 젊은 융합성 현지 인재라면서 베이징 현대에서 생산, 판매, 기획 등 업무를 전면적으로 총괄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천이 년 중국에 진출한 현대차는 십육 년 연간 판매량이 백만 대를 넘었지만 사드 사태 후 내리막을 걸어서 지난해 십육만 구천칠백육십오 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반전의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 외국인 씨이오, 현지인 씨이오를 영입한 것으로 보이고요. 자, 현대차는 그리고 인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룬 가르그 인도법인 씨이오, 그러니까 최고 책임 운영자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 인도법인의 씨이오를 맡을 예정입니다. 가르그 선임 신임 씨이오는 인도 최대 완성차 기업인 마루티 스즈키에서 경력을 쌓았고요. 십구 년도에 현대차 법인에 합류한 바가 있습니다. 현대차는 씨이오 교체와 함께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인도에 총 사천오백억 루피, 그러니까 이 한화로는 칠조 사천억 원 정도를 투자하겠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투자금의 육십 퍼센트는 연구개발에, 나머지는 공장 확충과 신차 개발에 투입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에이아이의 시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변화가 의미가 있는지 좀 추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인도 같은 경우 급성장 중인 자동차 시장이기 때문에 향후 중요한 성장 엔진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도인, 그 외국인이 씨이오를 하게 된다면 시장 고객 이행력, 이해력 강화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요. 또 현지화 신호 및 브랜드 이미지 개선에 대한 부분이 있겠습니다. 외자 기업이 단순히 현지의 생산 설비만 두는 것을 넘어서서 리더십 측면에서도 현지화를 추구한다는 신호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으로서 조직 진화에 대한 부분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유의해야 될 리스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한과 책임의 실질적 이전 여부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단순히 현지 씨이오만 앉히는 것만으로도 현지화가 완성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본사와의 권한 관계가 어떻게 배분되는지도 좀 우리가 짚어봐야 되겠고요. 시장 구조와 경쟁 압력, 그리고 본사와 글로벌 전략과의 조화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챗지피티의 의견을 조금 정리를 해본다라고 한다면요. 자, 현대차가 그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만약 이 리더십 변화가 성공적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한다면 현대차는 인도에서 글로벌 생산 및 수출 기지로서의 역할을 확대할 수 있고 또 인도를 통한 신기술 도입, 현지화 모델 개발이 본사 전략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에이아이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번째 이슈는요. 그 중국과 인도 시장에 현, 현대차가 대응하기 위해서 현진 씨이오를 수장으로 앉혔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이슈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한화가 그 미국에서 십 년 내 원잠을 만들 계획이다라고 보도를 한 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쿠팡 새벽 배송 관련된 기사였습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의견이 큰 차이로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세 번째로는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의 내년 영업이익을 백십육조 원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현대차 그룹이 국내 첫 그린수소 항만을 평택에서 짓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현대차가 인도와 중국 시장을 공략을 하기 위해서 현진 씨이오를 앉혔다라는 점까지 짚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다섯 가지 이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와 경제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